여러분, 사무실 CCTV 언제 설치하셨습니까? 만약 3년 이상 됐고 한 번도 점검 안 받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제대로 작동 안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KTCCTV 가입센터 김한식 팀장입니다. 오늘은 어떤 경우에 CCTV 교체를 고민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지 아닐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체크리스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무실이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당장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CCTV 설치한 지 3년 이상 됐다. 두 번째, 설치 후 한 번도 점검 받은 적 없다. 세 번째, 영상 화질이 흐릿해서 얼굴 식별이 어렵다. 네 번째, 야간에 화면이 거의 안 보인다. 다섯 번째, 저장 기간이 7일 이하다. 여섯 번째, 사각지대가 있는지 확인해 본 적 없다. 일곱 번째, 지금 당장 CCTV 영상 확인할 수 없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여러분의 CCTV는 있으나 마나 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최근에 방문한 사무실 사례입니다. CCTV가 8대 달려 있었어요. 4대는 화질이 너무 낮아서 얼굴이 안 보였고 2대는 각도가 엉뚱한 데 향해 있었습니다. 나머지 2대는 아예 전원이 안 들어왔어요. 1년 넘게 그 상태였대요. 그럼 실제로 쓸 수 있는 건 몇 대입니까? 빵대입니다. 이게 3년 이상 방치된 CCTV의 현실입니다. 렌즈는 시간이 지나면 흐려집니다. 먼지도 쌓이고 습기도 차고 햇빛에 변색도 됩니다. 각도도 틀어집니다. 녹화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드는 수명이 있고 저장 용량은 점점 줄어듭니다. 근데 이걸 누가 확인합니까? 고객은 모릅니다. 육안으로는 멀쩡해 보이니까요. 업체는 설치만 하고 끝났으니까 신경 안 씁니다. 결국 문제는 사고가 나서야 발견되는 겁니다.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상태 확인하고 필요한 부분 교체합니다. 두 번째, 아예 시스템을 새로 구축합니다. 각도도 다시 잡고 관리까지 되는 시스템으로. 저는 늘 고객한테 말합니다. 사고 나고 후회하는 것보다 지금 확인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한 물류창고 사장님 케이스입니다. 기존 CCTV를 5년 동안 쓰고 계셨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다고 연락 오셨어요. 현장 가서 확인했더니 6대 중 3대가 먹통이었습니다. 저희가 전부 교체해드렸습니다. 각도 다시 잡고 사각지대 없애고 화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에 실제로 절도 시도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영상이 완벽했습니다. 범인 얼굴, 차량 번호까지 다 나왔고 경찰이 이틀 만에 검거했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는 정말 시급합니다. 첫 번째, 현금을 많이 다루는 업종.
편의점, 음식점, 소매점 같은 곳들이요. 도둑이 들었을 때 영상 없으면 손해 고스란히 다 떠나야 합니다. 두 번째, 직원이 많은 사무실, 내부 문제가 생겼을 때 CCTV가 유일한 증거거든요. 직원 간 다툼, 물건 분실, 개인정보 유출, 이런 문제들 말이에요. 세 번째, 외진 곳에 있는 창고나 공장, 도둑이 들어도 바로 못 알아채는 곳들이죠. 이런 곳들은 CCTV가 제대로 작동 안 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한 공장 사장님 케이스입니다. 외진 곳에 있는 공장이었는데 주말에 도둑이 들었어요. 월요일에 출근해서 알았는데 CCTV 확인하니까 영상이 없었습니다. 녹화기가 한 달 전에 고장났는데 아무도 몰랐던 거예요. 이런 일 절대 남의 일 아닙니다. 지금 CCTV 영상 한번 켜보세요. 첫 번째, 화질 확인. 사람 얼굴이 제대로 보입니까? 흐릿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 각도 확인. 필요한 곳이 제대로 찍히고 있습니까? 사각지대는 없습니까? 세 번째, 야간 화질 확인. 밤에도 제대로 보입니까? 네 번째, 저장기간 확인. 며칠치 영상이 남아 있습니까? 이 중에 하나라도 문제가 있으면 지금 바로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사고가 나면 늦습니다. CCTV는 평소에는 필요가 없는 것 같지만 막상 사고 나면 유일한 증거거든요. 그때 가서 미리 고칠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저는 현장 가서 무료로 상태 점검 해드립니다. 각도 화질, 저장 상태, 사각지대 전부 확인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교체가 필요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괜찮으면 그냥 가는 겁니다. 영상 아래 KT CCTV 가입센터 연락처 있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사고 나고 후회하는 것보다 지금 확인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KT CCTV 가입센터 김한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